그래서 지금의 운남성은 십삼 세기에 생겼습니다. 십삼 세기. 그러면 삼국지에도 운남 나오죠, 여러분. 뭐 구름의 남쪽이라면서요. 구름의 남쪽이 아니고요. 운양의 남쪽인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운남이다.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죠? 이 지역이 은시 대협곡입니다. 은시, 토가족, 묘가족, 자치, 주가 있는 곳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에 장가계, 유명한 장가계가 있죠. 이 일대가 전부 숲, 숲 아닙니까? 숲. 지금도 사람이 별로 안 사는 지역이죠. 관광지로만 몇 곳이 개발됐고, 여기 난 도로도 거의 관광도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도시가 거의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호남성 장사에서 보통 이렇게 가죠. 예. 그래서 이 지역이 제가 전에 설명드릴 때 여기가 맹획의 땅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지금의 운남성이 아니고 여기가 맹획의 땅이다. 예. 여기가 남만의 땅이다라고 말씀드렸고, 남만의 땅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 서안과 낙양의 남쪽이다. 그래서 여기가 이 지역 일대가 다 남만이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